<coughs> 어, 죄송합니다. 목이 아파. <coughs> 안녕하세요, 웅냥입니다. 최근에 별냥님이 음, 같이 영상을 찍자고 해도 안 한다고 하고 있어요. 왜냐면 맨날 유튜브를 보기 때문이죠. 자, 하여튼 제 영상은 보지 않습니다. <laughs> 자, 하여튼 오늘은 동전 놀이를 또 할 겁니다. 제 저금통을 털어볼게요. <laughs> 잠시만요. 엄청난 글씨가 써져 있어서 짠! 여기는 보면 안 됩니다. 여기는 제 저금통이라고 적어놨고요. 자, 그러면 열어서 보도록 하죠. 자, 열었어요. 안을 보시면, 아, 이걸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너무 많아서 으아. 방금 소리 들었나요? <laughs> 제 나와? 제 나오나? 이것 봐요. 이게 엄청 많아요. 너무 많아서 제가 그냥 인형 옷들 담아놓은 곳에 인형 옷을 다 빼고 넣어놨습니다. 와! 오늘 이 많은 동전들로 뭘 할 거냐? 바로 동전탑 쌓기입니다. 동전탑을 쌓을 건데요. 이 많은 동전으로 하면은 동전탑이 정말 길겠죠? 화면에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아니, 화면 가까이, 아니 멀리, <laughs> 멀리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하죠. <laughs> 으아! 다 밀렸어. 그러면 처음에는 오백 원으로 시작할 거예요. 아, 자, 일단 동전을 나눌게요. 너무 많아서. 야, 치워. 자, 오백 원. 오백 원 찾는 게 더 어려울 것 같아요. 여기 있다. 오백. 여기 오백 원. 이거 뭐, 너무 가까이 났나? 이게 오백 원. 좀 치워서 할게요. 자, 여기 있다. 또 오백 원입니다. 이렇게만 쌓아도 짤 것 같아요. 오백 원 정말 많아요. 여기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또 없나? 아, 일곱 개, 여덟 개. 오, 이거 완전 깨끗한데? 여덟 개, 여덟 개 맞죠? 아닌가?
또 찾겠습니다. 여덟 개, 아홉 개, 마지막 열 개 있을까요? 열 개가? 열 개! 와, 열 개. 높이가 이만큼이에요, 벌써. 또 있을까요, 오백 원이? 더 펼쳐서 보도록 하죠. 오백 원이 또는 없어요. 딱 열 개까지만 있는 것 같네요. 그럼 다음은 백 원짜리. 딱히 표현할 모양이 없네요. 욕 같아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백을 두 손으로 이쪽은 일을 나타내고 이쪽은 이렇게 해서 영을 나타내고 또 영을 이렇게 나타내려. 근데 <laughs> 여기 단 걸. 죄송합니다. 오백 원 열 개, 백 원 한 개, 두 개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 마흔여덟, 마흔아홉, 쉰, 쉰하나, 쉰둘, 쉰셋, 쉰셋이니까, 으악, 안 돼! 오백 원. 쉰셋이니까 오십일 개인가요? 오십일 개? 얼마야? 몰라요. <laughs> 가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일단 백 원대 오십, 오십, 일 개. 자, 오백 원 빠진 거 없죠? <laughs> 자, 그러면 얘를 쌓겠습니다. 아, 더워. 근데 아내가 내복이라 벗을 수가 없어요. 잠바를. 더워. 아! 아, 선풍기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겨울이라 선풍기를 못 켜. <laughs> 정말 끔찍한. 어, 오십 원이 들어갔어요. 어, 오백 원. 오백 원이 숨어 있었군. 어, 떨어졌어. 헐. 여러분, 못 봤, 못 봤다고 해주세요. 안 봤다고 해주세요, 제 얼굴. 이게 다른 어플로가 아니라 캠 어플을 아직 못 깔아서 유튜브 어플이, 유튜브로 찍는 거랑 거라서 그래서 얼굴이 안 예쁘게 나왔죠? 그래도 실제에선 애들이 귀엽다고 해줘요. <laughs> 에, 에, 안 봤다고 해주세요. 못 봤죠? 못 봤죠? 못 봤죠? 못 봤죠? 아, <laughs> 아, 아, 못 봤다고 해주세요. 어쨌든 동전이 오백 원보다 오백 원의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두 배 맞나? 몰라요. 오, 쓰러질 것 같아요. 어, 백 원 더 있어요. 아직 오십일 개가 아니다. 아니었어. 아직도 이만큼이나 남았어요. 이만큼. 어, 이만큼인데 벌써 이만큼이 더 남았어요. 핫. 열심히 백 원에 탑 쌓아보자. 열심히 백 원에 탑 쌓아보자. 어, 오십일 개면 홀수네요. 홀수면은 더 쓰러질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? 일단 이 정도 했을 때 한 번 더 쌓을게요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, 안 돼! 여러분, 쓰러지지 말라고 해주세요! 힘을 줘요! <laughs> 오, 안 돼, 안 돼. 여러분, 여러분 힘 때문에 살아난 것 같습니다. 우리 백 원 탑이. 자, 하나씩 다시 교-, 고정을 해줍시다. 오씨. 으악! 어, 제가 방금 무슨 말을. 오, 아, 여기를 못 봐요. 다시 할게요. 하나씩 이렇게 쌓을게요. 야! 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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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여러분. 살려줘. 탑 살려야 돼요. 어, 기울어졌어. 으악! 어떡해, 어떡해. 아, 아.
괜찮죠? 제가 너무 집중해서 말을 안 하고 있었네요. 벌써 구 분 촬영이요. 오백 원 쌓고 백 원 쌓다가 시간 다 가네. 이제 세 개 남았습니다. 세 개, 세 개. 이제 세 개 남았어요. 세 개. 제발! 저는 노력은 실패하지 않는다 했어요. 맞나? 어, 한 개, 한 개. 와! 와! 아, 다음에 십 원, 아, 오십 원이 먼저죠. 근데 오십 원이 너무 작은데요? 이게 십 원이고 이게 오십 원이고. 뭐 오십 원이 더 작아요. 나도 오십 원, 십 원, 십 원, 아, 십 원, 십 원. 네, 이렇게 쌓았습니다. 다. 아, 너무 힘들어요. 이것만 쌓았는데 벌써 십 분입니다. 맞나? 십 분이죠? 자, 그러면 하나씩 쌓도록 하겠습니다. 얘를 쓰러뜨려야 할까요? 자, 일단 탑을 만들어 볼까요? 얘는 <laughs> 못 치우겠어요. 쓰러질까요? 야! 하고 쓰러질까? 자, 오백 원, 두 개, 어, 음, 괜찮아요. 오백 원이니까. 오백 원 열 개밖에 안 돼요. 오백 원 두 개쯤을 쌓아줬습니다. 다음에 백 원 몇 개지? 음, 이 정도면 센티로 할게요. 몇 센치 이렇게. 이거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정도로 올리겠습니다. 올리고 다음에 십 원, 이 고동색 십 원 있죠? 이거 두 개를 쓱 올리고 거기에 이 아주 작은 이 십 원 있잖아요. 이거 살구색 십 원 올리고 다음 백 원에 다시 백 원을 꽤 많이 올릴게요. 이번에. 그래요? 아슬아슬. 너무 많이 올렸나요? 너무 많이 올렸나? 음, 이 작은 오십 원, 작은 오십 원.
여기에 오백 원 세 개. 오, 좀 아슬아슬하네요. 아! 그다음에 아까 쓴 그 고동색 십 원 한 개 더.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닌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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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밑에 오백 원. 예쁘게 잘 안 쌓아줘요. 됐다. 오백 원을 네 개를, 오백 원 네 개 다시. 오! 참고로 이 제가 이 촬영하고 있는 이곳은 제 방이 아니라 저희 집에 살고 있는 다른 분의 방입니다. 가족이에요, 참고로. 백 원 일곱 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좋아, 좋아. 쓰러지지 마. 야. <laughs> 다음에 언제 열공을 할까요? 열공은 좀 무리인가? 이렇게 오백 원 두 개를 다시 올리고 마지막 백 원들. 아, 오백 원 하나 뺍시다. 다음에 백 원 여러 개를 일단 올려요. 오씨. <laughs> 한 이 정도를 올릴게요. 이거는 일 점 오 사이즈? 그러니까 몇 개냐면 백 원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개. 여섯 개를 오백 원이 올린다. 끼야! 살았어. 아, 여러분 어떡해요? 무서운데? 깡 소리 나는 게 너무 무서운데? 밖에 언니, 아니 언니뿐만이 아니라 다른 가족들도 있죠? 크아. 잠시만요. 그래도 아, 아까 치웠던 판 여기에 올리면 떨어뜨리면 소리 안 나요. 쓰러지면 쓰러져도 얘가 희망일 거예요.
우와! <laughs> 결국에 쓰러졌습니다. 아, 동전이 사방에 널려버렸어요. 아, 역시나 실패입니다. <laughs> 그래도 동전은 모으는 재미가 있죠. 다시 동전을, 어, 맞. 여기 안에 비상금 천 원이 있습니다. 겨우 천 원밖에 안 해요. 왜냐면 저는 돈이 없기 때문이죠. 하하. 최근에 돈을 너무 펑펑 써버렸어요. 딸기 샌드위치 먹다가 다 써버렸어요. 씨브이에 아주 맛있는 사, 딸기 샌드위치가 있죠. 그거 많이 사 먹다가 돈을 다 썼습니다. 비싸진 않은데 그냥 다 썼어요. 너무 많이 먹었어요. 또 음료수 사 먹고. 하여튼 뭐 그래서 돈 다 썼습니다. <laughs> 이 동전의 이 짤랑짤랑 소리 너무 좋죠? 아, 내가 돈을 너무 많이 모았어. 이런, 에? <laughs> 동전을 많이 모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. 한 이런 그런 기, 쾌감. 참고로 저는 이거보다 돈이 더 있습니다. 아마 이거 가지고 있는 걸로는 아마 팔천 원 정도 될 거예요. 저번에 샀는데 그랬습니다. 하여튼 동전을 다 쓸어버렸. 아, 그리고 이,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이거는 카메라가 아닌 휴대폰입니다. 휴대폰 화질이 정말 안 좋아요. 여러분, 그래도 아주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합니다. 그러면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잠시만요. 동전만 제대로. 그러면 여기까지 저의 웅냥의 저금통 털기와 함께 동전탑 쌓기 실패했지만 그러면 다음엔 더 재밌는 놀이를 찾아뵐게요. 안녕!